아, 인게임 마이크 이제 못 켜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인게임 마이크가 따로 없어서 킬 수가 없어. 와세이! 와세이! 오, 지렸다. <laughs> 어, 더블유 개시원해. 어? 나이스. 나이스! 이거지? 세트가 또 인베에서도 나쁘진 않거든요. 후드로 맞다가 그냥 더블유 한방 박아주면 되니까. 세트가 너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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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프 이렇게 당해도 솔직히 얘는 그냥 깡패야. 챔프 설계 자체가 깡패로 설계됐어요. <laughs> 어, 왔다. 와! 와! 레알 개깡패. 이거 양심 없다니까, 챔프? 이제 이게 챔프냐? 어우, 좋아. 어? 뭐야, 공 타줬는데? 잠깐만요. 이거는 저는 그냥 밀게요. 이거 약간 가졌어도 됐는데 저 친구 텔 아니거든요? 이거 나한테 다 뜯겨야 돼. 이거 잘하면은 네 개 뜯겠는데? 얘가 타워도 잘 미는 게 Q스킬이 타워에 들어가가지고. 어? 잠깐만.
처형되었습니다. 학살 중.
아, 나 혼자 할 건데. 부셔! <laughs> 구 분 삼십 초 일 차. 그냥 이 차까지 쭉쭉 압박할게요. 마이 오라는 마인드로. 오히려 오면은 이 대 일에서 이득 볼 거니까. 아이! 마이 오라는 마인드로. 오히려 오면은 이 대 일에서 이득 볼 거니까. 트포 나왔잖아. 이 티암에서 트포면은 웬만한 bruiser 챔들은 다 사기챔 되거든요. 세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대 이런 것까지 다 털어줘야지. 두꺼비. <laughs> 밑정글 다 내꺼. 간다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어? 뭐야? 야, 이게 이렇게 돼? 딱대. 뭐 어쩌라고, 어쩌라고, 새끼, 어쩌라고. 어쩌라고, 어쩌라고, 새끼야. 오, 쉣! <laughs> 레, 레알 답 없는 챔. 이 게임이냐, 이게? 아, 좀 아쉽구만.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는데. 나이스. 지렸다.